수학 공식 증명 필요할까요? 단언컨대 필요합니다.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수학에 투자하는 시간이 극히 적다는 것이고요. 다음으로 수학 공식 증명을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물론 잘하면 좋지만, 공식을 증명할 수 있으면 좋지만 증명하지 못해도 문제는 풀리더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. 이런 태도로는 절대 이 등급 이상을 맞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왜냐하면요, 수학을, 수학 공식을 증명하는 그 과정을 응용해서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학 공부를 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도, 뭐라고요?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도 수학 공식을 하나하나 증명해 가는 과정을요, 스스로 익히고 이해하고 나중에는 그것을 암기 수준까지 나아갈 때 심화 문제, 고난도 문제가 풀리는 멋진 판타스틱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요컨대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도, 또한 수학에서 이 등급 이상을 맞기 위해서라도 수학 공식 증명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. 아니, 무조건 잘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